야, 저거 흰수염 할배 멋있네. 야, 릴때도 있네. 씨발, 해볼까? 이게 지금 아크릴 안 깎인 곳이기 때문에. 낚시 릴대가 있습니다. 이거 뽑아서 낚시 갈까? 근데 이거 진짜 할배 멋있다. 흰수염 할배. 아크릴 두 개 빼야 돼. 일단 제가 릴대 한번 도전해보고 기계 상태 좀 보고, 이게 내 기억의 끝에 봉이 안 잘렸던 기억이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고. 좀 더 갔어야 되는데. 그냥 가보자. 좀 더 올라가는 게네. 안 밀리네. 뭐야, 이거. 밀지를 않는데요. 밀어야 뽑지. 하하. 주작 같은데, 이거.
다시 도전하세요.
이렇게 한번 밀어볼까? 안 밀리는데. 흰수염 한번 밀어보세요.
다시 도전하세요.
흰수염 한번 밀어봅시다. 흰수염. 좀 더 갔어야 되는데. 까비 아깝소. 한 개라도 빠지면 딱 할 낀데. 아, 빨리 내려, 빨리. 사정이 있노. 유리가.
다시 도전하세요.
아, 너무 오른쪽이다. LA?
아, 이게 안 밀리는 것 같아. 저 아크릴 만났을 때 좀 뒤로 밀렸어야 되는데 안 되겠어. 이건 안 될 것 같고. 야, 이거 끝에서 못 뽑는 거 볼게는 이게 주작이었다. 지금 끝에 이거 다 걸려있네. 못 뽑고 있네. 그러면 아, 저 끝에서 안 떨어질라나? 설마 저 끝에서 안 잘리는 주작기인가 이거?
아,
5,000원짜리
다시 도전하세요.
맞나? 와, 5,000원짜리. 5,000원짜리.
아,
구데타마
성공했네. 아, 그거 나와 성공했어요.
5,000원짜리 뽑았습니다. 씁쓸합니다. 이걸 뽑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이거라도 뽑아야지.
이게 뽑았으니까 내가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.
위에 거는 안 밀리네. 아쉽다. 저거 뽑고 싶었는데. 다시 장군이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군이 장군이. 졸라 아쉬운 게 손잡이가 없어 이거.